미디어유스 양지아 기자, 요즘 초등학생들 사이에서 마라탕을 먹고 난 뒤 탕후루를 먹으러 가는 게 필수 코스가 될 만큼 탕후루가 대중들이 많이 먹는 음식이 되었다. 그만큼 많이 먹는 음식이 되었는데 설탕 시럽을 묻히고 굳혀서 만드는 음식인 만큼 설탕의 당이 많이 들어가서 건강을 위협하는 음식이 되어가고 있다. 처음에 설탕의 달콤함과 특이한 식감에 매료되어 한 번 먹는 게 두 번, 세 번 먹게 되고 설탕도 그만큼 많이 섭취하게 되어 건강에 이상이 올 수 있다. 이러한 탕후루의 설탕이 당뇨가 오게 하고 합병증까지 오게 하니 자주 먹으면 위험한 음식이 될 수밖에 없다. 합병증이 오게 되면 더욱 위험할 수 있게 되어 탕후루를 먹는 것을 자제해야 하는데 그러기가 쉽지 않은 추세이다. 이렇게 위험한 부분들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아이들과 학생들을 위해서 학교나 가정에서 탕후루의 위험성을 알려주어 이를 섭취할 때 오는 위험성을 일깨워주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 당뇨뿐만 아니라 충치의 위험성도 있는데 충치가 발생하게 되면 잇몸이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조심해야 할 점들 중 하나이다. 충치가 생기게 되면 신경치료도 받아야 하고 잘못하면 이를 평생 관리해야 하는 일이 올 수 있어서 신경을 더 써야 할 부분 중 하나이다. 그리고 턱 관절에도 무리가 올 수도 있으며 이러한 경우엔 병원까지 가야 하는 일이 올 수 있으니 평소에 탕후루를 자제하며 먹는 습관을 들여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탕후루를 먹으면 비만이 올 수도 있는데 비만의 위험성은 많은 사람들이 알겠지만 여러 가지 병이 올 수 있으며 이로 인하여 성인병까지 발생할 수 있다. 성인병의 위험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관리하기도 어렵고 병원도 자주 가야 하기에 번거로운 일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많은 질병들을 불러일으키는 탕후루를 평소에 자제해야 하는데 아직도 많은 아이들과 사람들이 섭취하고 있으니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 요즘 들어서 당뇨의 위험성을 많이 알리고 있는 추세인데 만약 발생하게 된다면 식습관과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혈당을 낮추게 하여 탕후루의 위험성을 한 번 더 일깨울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하고 탕후루를 통해서 각종 질병이 발생한 사람들의 경험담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시간이 있으면 하다. 이러한 질병들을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선 적절한 식이요법과 운동이 우선적으로 필요하다. 일주일에 이 회 이상 요일을 정해서 꾸준히 운동을 한다던가 같이 운동할 사람을 구해서 시너지 효과를 높이는 방법 또한 있다.
또한 홈트레이닝이라는 방법 또한 있어서 집이나 밖에서 운동을 꾸준히 하는 방법 또한 좋은 일 중 하나이다. 탕후루를 섭취한 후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선 규칙적인 운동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충치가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선 양치를 하루에 이에서 삼 회 정도 하는 게 잇몸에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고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할 수 있을 것 같다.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고 나도 따라서 탕후루를 많이 섭취하게 된다면 앞서 언급했듯이 좋지 않은 질병들이 발생하게 되고 나의 건강 또한 무너지게 된다. 탕후루 섭취를 줄이던가 아니면 설탕 대신 사용할 수 있는 알룰로스 같은 대체제를 섭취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다. 앞으로 탕후루같이 당도가 높은 음식들이 많이 생길 텐데 이를 대비해서 한 달에 일 회 정도 섭취한다던가 건강에 위협이 가지 않는 선에서 먹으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다.